항쟁, 희생자, 진상규명 투쟁 십일 일차 되는 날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우리의 이 정의의 투쟁, 진실규명의 투쟁을 불법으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어, 불법 촛불 집회 당시에 일만 명의 공무원과 또 세금으로 어, 촛불 불법 집회를 지원하고 또 거기에 따르는 많은 행위들을 합니다. 어, 또한 촛불 집회를 유네스코에 어, 등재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결국 박원순 시장은 이 대한애국당의 광화문 이 정의의 천막투쟁을 어, 불법으로 얘기하는 이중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애국당 광화문 천막투쟁에 대한 각 언론 기사의 댓글을 보면은 많은 국민들이 대한애국당의 광화문 투쟁을 지지하고 또 그 뜻을 이제 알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떠한 경우에도 억울한 죽음은 없어야 됩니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그것이 오이시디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대한민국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불법 거짓 탄핵을 묻어버린 것과 같이 불법 희생 대신 그야말로 억울하게 태극기 만들고 항거하다가 희생되신 다섯 분의 억울한 죽음조차도 이 정권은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한애국당과 애국 동지들은 이 거짓의 진실을 파헤치려고 하는 겁니다. 불의가 아무리 횡행하더라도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의 생명을, 그 억울한 죽음을 묻고는 정의로운 사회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대한애국당은 이러한 정의의 투쟁, 진실의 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은 비겁했습니다. 용기도 없었고 특히 보수 우파 정치인들은 이러한 다섯 분의 희생 애국 열사들 앞에 낯을 들 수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우파 정당이라고 본다면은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는 삼일절 임시정부 백 주년 행사에 갈 것이 아니라 환영받지 못하는 오일팔 광주에 갈 것이 아니라 이 광화문 천막 투쟁에 와서 오인 열사에 대한 죽음의 해명을 하겠다고, 동참하겠다고 이렇게 참여해야 합니다. 특히 특검법안 발의를 곧 합니다. 지금 자료 준비를 하고 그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특검 발의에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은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은 전원 특검 발의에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가장 고귀한 생명의 문제고 정의의 문제고 대한민국이 아직은 그래도 희망이 있다는 그러한 희망의 투쟁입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분발을 바랍니다. 지금 박원순 시장이 우리 텐트 투쟁에 대해서, 광화문 정의의 투쟁에 대해서 불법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어, 박원순 시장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백남기 농민 영결식에서 박원순 시장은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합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고 백남기 농민 영결식장에서 하는 추도사 내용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것이 박원순 시장입니다. 읽겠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국가적 폭력입니다. 이것은 국가의 이름으로, 공권력의 이름으로 자행된 범죄 행위입니다. 삼백여일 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정부도 경찰도 책임자 그 어느 누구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오히려 존엄한 당신의 몸에 부검의 칼날을 대려 했습니다. 이런 국가의 모렴치한 행동을 우리가 용납할 수 있습니까? 이 부도덕한 권력을 우리가 용서할 수 있습니까? 이제 주권자인 국민이 이 땅의 주인임을 확인하는 그런 승리를 이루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불의한 권력의 정점에 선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를 기필코 이뤄내겠습니다.
이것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 고 백남기 농민의 추도식에서 박원순이라는 자가 말한 겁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당시 영결식에서 온갖 선동과 미사여구를 쓰면서 박근혜 대통령 하야를 얘기했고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 퇴직 원탁회의를 제안하는 등 몹쓸 짓을 했습니다. 그런 박원순 시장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죄없고 평범하며 대한민국을 위해 비폭력으로 항거하던 애국 시민이 무려 다섯 명이나 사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박원순 시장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습니다. 경찰청과 서울경찰청, 소방청과 서울시 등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공권력은 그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고 숨기기에 급급했습니다. 이제 답은 국회에서 특검을 통해서 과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몇 분이 돌아가셨는지를 파헤쳐야 합니다. 이제 국민들이 묻혀있던 이 거짓이 국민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이제는 덮으려고 해도 덮을 수가 없고 덮으면 덮을수록 그 의혹은 더 커지는 겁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애국 시민들은 이러한 정의의 투쟁, 진실규명의 투쟁을 중단 없이 하겠습니다. 박원순 시장의 백남기 농민에 대한 발언과 지금 억울하게 돌아가신 다섯 분, 비폭력 항거를 하다 돌아가신 다섯 분에 대한 박원순 시장의 생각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좌파들은 그런 겁니다. 자기들 편은 자기들의 좌파들의 죽음은 영웅화시키고 우파 선량한 국민들의 죽음은 외면해버리는 그런 이중성의 잣대를 아무 양심의 거리낌 없이 하는 사람들이 바로 좌파들입니다. 우파 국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 어둠의 장막을 걷어야 됩니다. 그동안 비겁하게 고개 돌리고 눈 감아버리고 기다려버리고 굴종해버린 그 굴종의 이 년의 세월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겁한 세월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국가가 어려울 때 목숨을 초개같이 던지면서 나라를 지켰던 국민들이 있었습니다. 지도자들이 다 부정부패하고 지도자들이 다 썩었을 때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건국하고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가장 처참한 암흑의 시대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또 그들의 거짓 선동 조작 음모에 속고 있습니다. 몰라서 한 번 속는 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두 번, 세 번 똑같이 같은 사실을 속는 것은 애써 침묵하는 겁니다. 그것은 이 불법 거짓 세력에게 동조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들고 일어나십시오. 이 불법의 세력과 한판의 전쟁을 치르겠다. 이 부도덕한 불의의 세력과 한판의 싸움을 하겠다는 굳은 결의를 가지시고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 그것이 마지막 남은 조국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나오셔서 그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암흑의 현장을 여러분께서 직접 목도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애국당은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침묵하던 많은 국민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만이, 양심의 국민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망해버린 대한민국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문털 방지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문재인은 털 털렸다. 방, 방 빼라. 지, 지금 당장. 문털 방지. 문재인은 털렸다. 방 빼라. 지금 당장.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일 분기의 경제 성장률이 오이시디 국가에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 이십이 국의, 이십이 개국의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하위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공기업인 한전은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가 곤두박질 쳤습니다.
무려 육천이백구십팔억의 일 분기 영업적자를 냈습니다. 한전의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일 분기에 작년 이천십팔 년 영업적자가 육 년 만에 최하로 떨어졌고 일 분기만 육천이백구십팔억의 영업손실을 냈는데 결과적으로 주주들한테 배당을 하지 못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흑자기업이었던 상당수의 공기업이 문재인 정권 이 년 만에 모든 공기업이 영업 손실로 영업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공기업이나 공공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영업 적자, 영업 손실을 한다는 것은 그 공기업에 납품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거의 다 도산한다는 말입니다. 창원, 울산, 포항, 대구 등등 많은 중소기업 업체들이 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씨는 이를 숨기고 경제가 아직은 잘 되고 있다고 그렇게 미화합니다. 국민들을 바보로 알아도 너무 바보로 아는 거예요. 박원순 시장 얘기 조금 더 하겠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무엇을 했는가? 여러분, 박원순 시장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소방기본법 시행규칙 제삼 조 및 일일구 상황관리 매뉴얼에 따라 탄핵 반대 집회에서 사망자가 발생한 문자를 총 세 번 받았습니다. 최초로 박원순 시장이 문자를 받은 시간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두 시, 오후 두 시 십이 분 이십 초였습니다. 그리고 최종 세 번째 보고를 문자를 받은 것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이었습니다. 최종 보고의 문자를 보면은 서울종합방재센터가 보낸 문자로 씨피알 이송 총 네 명 중 두 명이 병원에서 사망 판정, 두 명이 중환자실에서 입원 치료 중이라고 했지만은 이 또한 틀린 보고였습니다.
총 다섯 분이 경찰청장, 민갑룡 경찰청장이 국감에서 나와서 총 네 분이 돌아가셨다고 하지만은 애국 국민들의 의견을 다 들어보면은 다섯 분이 돌아가는 것이, 돌아가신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십육 조에 따라 서울 지역에서 발생한 재난 및 수습 등에 관한 사항을 총괄 조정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는 자가 서울시장입니다. 서울시장 박원순이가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장입니다. 그러면 박원순 시장은 애국 국민이 사망했다는 최초 문자를 받고 나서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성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애국국민 이 다섯 명이 현장에서 사망하고 실신으로 실려갔는 아홉 분과 일흔여섯 분의 부상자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박원순 시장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박원순 시장이 이 희생의 일차적인 책임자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서울시의 공무원들도 똑바로 들으셔야 됩니다. 사망사건이 일어나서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인 박원순 시장은 바로 재난안전본부를 구성을 하고 그 상황을 총괄 지휘해야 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직무유기고 특검을 통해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원순이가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는지 낱낱이 캐야 합니다. 자신의 직무유기에 대해서는 아무 말 하지 않고 대한애국당 광화문 텐트 불법 운운하며 강제 철거를 협박하는 박원순 시장은 그야말로 직권남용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우리 애국투쟁을 통해서 박원순 시장의 직권남용에 대해서 특검의 절차를 밟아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묻겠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